보내드리죠. 병신 게임을 하러요. 그는 차라리 물소설사를 귀에 쏟셔 넣을 거예요. 그는 차라리 길에서 죽은 스컹크 그 똥구멍을 거몰 거임. 그는 최고로 열 받은 게이머. 그는 열받은 닌텐도널. 그는 열받은 나탈리 세가널. 그는 열받은 비디오 게임널. 폰 게임기. 폰. 간단한 단어. 간단한 아이디어죠. 이건 그냥 폰입니다. 1972년도에 나온 최초의 오락기계죠 단순한 화면이 그냥 나무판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이 시기의 게임 역사의 목기시대라고 할수 있죠 모든게 나무로 되어있었고 사람 두명이서 빛나는 막대기 두개가 네온항공을 치는 테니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이때는 원이 발명되기 전이었죠 그 단순함에도 불구하고 이건 재밌고 중독적인 게임이었습니다 요즘까지도요 난 재밌었어요. 그때는 다른 사람도 그렇게 생각했고요. 그래서 이런 가정용 폰 게임기가 나온 거죠. 집에서 할수 있게요. 그리고 다른 게또 있어요. 또 다른 것도? 다른 것도? 다른 것도? 또 다른, 다른 것도? 다른 것도? 서로 다른 미친 폰 게임기가 9900만 개 있었다고요. 70년에 나온 오락기는 모두 폰 게임기라 부를 수 있죠. 팩을 안 쓰는 것들 말입니다. 그 대신 하나 만들어 있는 기계를 만들었죠. 그게 퐁이었어요 가끔은 조금씩 다른 게 있기도 했고, 약간 발전시키기도 했지만, 정말 놀랍죠. 그렇게 간단한 게임이 이렇게 많은 기계들을 만들다니, 그러니 그냥 웃고 넘, 넘기자는 뜻으로 이퐁 기기를 살, 살펴보죠. 내가 갖고 있는 것들 말이죠. 여기 이건 유니소닉에 나오는 토너먼트 천입니다. 불행히도 이건 작동을 안 해요. 이렇게 오래된 오락기니 그럴 만하죠. 추측할 수 있는 건네가지 다른 폼을 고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를 보면 게임의 점수를 매기는 단계까지는 못 오는 것 같군요 수동이에요 이렇게 수동으로 근데 그지같아 제일 단순한 폼기 기득 점수를 매기니까 말이죠 조종기는 이렇게 빠져나오고 이게 바로 조종기란 겁니다 다음은 A, APT TV편입니다 아주 대단한 이름이에요 기계는 나무판에 붙어있습니다 무슨 우주선같이 생겼는데요 조종기는 원통형으로 생겼고요. 이 물건을 돌리면 방망이가 움직이죠. 이 게임은 기본적인 폭입니다. 이 스위치로 폭의 종류를 선택하죠. 전형적인 폭 게임기의 특징 중 하나는 소리가 절대로 TV에서 안 나온다는 겁니다. 기계 자체에서 내장된 스피커에서 나오죠. 위모트에서 소리가 나는 것과 비슷하군요. 다음은 신기한 마법사입니다. 꼭 나온 판자에 게임 다이얼을 던져놓은 것 같군요. 이건 말 그대로 마그네 박스 오디세이로 만들었죠. 같은 기판에 케이스 일부를 사용해서요. 또 같은 영상 단자를 씁니다. 이건 내가 본 것들 중 가장 기묘한 물건인데, 내가 아는 바로는 오디세이와 신기한 마법사 맞습니다. 드디어 이, 이 얘기를 꺼낼 때가 왔군요. 대부분의 오, 옛날 오락기들은 이렇게 생긴 단자를 쓰는데, 이건 무슨 상자에 끼우고 그 상자를 TV에 나사로 박습니다. 하지만 난이 물건을 추천해요. 이건 t v 에 동축 단자에 연결하고 게임에 꽂으면 그 상자를 가서 이, 이거나 처먹어. 이, 하지만 오디세이나 신기한 마법사는 이족 같은 여성한 똥을 상자에 쓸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한술 더 떠서 이건 똥자로만쓸수 있는 특별한 상자예요. 결국 그런 이유로 화면이 깨끗하게 나오는 건 행운일 뿐이죠. 3번, 4번, 뭐냐고. 이씨. 왼쪽 방망이는 계속 깜빡거리고 오른쪽 방망이 나오지도 않아요. 어디 갔어? 어디 갔냐고! 이상한 단자 얘기라니 가장 거지같은 놈은 ICA 스튜디오 2인데 엄밀히는 폰 오락기가 아닙니다. 왜냐면 팩을 쓰거든요. 하지만 내가 언제 이, 이 물건이 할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어떤 게임은 두가지 줄을 연결해요. 하나는 AC 어댑터 하나는 TV에 꽂는거 하지만 이런 똥같은 오락기겐 줄 두개를 하나로 꽂는게 최첨단이라고 생각했는지 몰라도 비디오 단자와 AC 어댑터가 같은 박스에 들어가고 그게 또 TV에 들어가요. 또 다시 상자를 쓸 수밖에 없게 만들고 다른 오락기를 연결할 때마다 다시 풀어야만 하죠. 그러니 기술적으로 말하자면 영상 신호는 이 선을 통해서 올라가고 그리고 전기는 벽의 구멍에서 여기로 돌아옵니다. 같은 선을 통해서요. 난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이해도 안 갑니다. 내가 아는 것들 중이어질수 또한 오, 유일한 물건은 아타리 5200인데 우리 모두 이 병신같은 물건이 얼마나 구린지 알고 있죠 ICA 스튜디오 2에 대해서 또 말하고 싶은건 외부 조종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인용하려면 키패드를 써서 쇼를 해야돼요 진짜 만약 ICA 스튜디오 1이 존재하면 절대로 꼴도 보기 싫어요 다음은 라이트 라디오 쉐크 TV 점수판이죠 꼭 TV 리모콘 같은데요 쌍둥이가 달렸죠 이걸 떼서 친구에게 주고 이러세요 좋가난 이거면 돼. 날 봐, 이 똥들이 많아. 지배하는 건나이 시켜. 왜 공이 방망이를 통과하죠? 서브 리셋, 리셋, 서브. 유령 폭이 하고 있어요. 유령이, 어, 색깔이 있어? 갑자기 색깔이 나타나고? 시어즈 슈퍼 폰 텔레 게임. 간단하고 조종기의 손잡이 두 개가 있고 잘 작동하고 기본적인 폭이군요. 네 종류의 폭을 할수 있는데. 이거 대체 뭐죠? 뒤집힌 폼? 좋아 이건 뭐죠? 개사기 폼? 이건 불공평해요. 컬러 스포트. 이건 졸라 멋있게 생겼어요. 조종이로 이렇게 옆으로해서 빠집니다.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는데, 그럼 사인용을 할수 있나 보군요. 스위치도 다 여기 있고 네 가지 게임에다가 핸드볼, 하키, 테니스, 사격. 조, 좋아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변하는 게 색깔밖에 없어? 하키는 빨강, 테니스는 파랑. 그게 다야? 이건 뭐 제대로 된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리코셔트 이건 뭐 심하군요 조종기 두개를 다는 대신 오락기 두 대를 주자고? 부담스러운 디자인에 대해 게임은 멀쩡해 보입니다 오른쪽 조종기가 좀 불안한 것만 좀 빼고요 이렇게 됩니다 폭오락기로할때 재미있는 점은 방향, 방망이가 아주 매끄럽게 움직인다는 거죠 이건 요즘 오락기는 없는 아날로그 조종기 같습니다 단점은 망가지기가 쉽고 가끔 이렇게 불안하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리고 이 노란 개자식은 TV 4네 종, 종 비디오 게임입니다. 혀를 막 굴리는군요. 이 저주받은 상자에 대한 내 심정은 아시겠지만, 이기기 아이 붙어 이, 이 놈에 대해서 어떨까요? 이 물건은 지옥에서 온 겁니다. 이 포크는 아마 악마의 갈킬 거라고요. 하나는 뜯겨 나가서 TV에 연결할 수도 없고요. 이 상자를 설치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행복한 것 같나요? 천만에 버려 내가 할수 없는 또 다른 물건은 컬러 TV 게임 6입니다 이건 77년에 닌텐도가 만든 거죠 꽤 멋져요 이거 원래 일본에서 만든 거라서 내 미국 TV에는 안 들어갑니다 채널을 9 5번으로 돌리면 된다는 얘기도 있는데 내가 가진 TV는 다 82번 이상 없어요 보다시피 게임이 6개나 있고 두 명같이 조종기를 잡아야 합니다 닌텐도는 15게임기가 들어있는 발전형도 만들었는데 조종기도 뗄수 있게 되어있죠 이건 발리6입니다 상자에 는 신선한 놈이고 아, 이거 하얀색이 나무판이 그때 시대를 보여주는군요 조종기를 떼어내면 맥주를 넣어도 훌륭한 받침대가 생기 아이씨 안들어가잖아 게임은 아주 전형적인데 평범한 폼입니다 어, 하나만 빼고요. 총 게임이 들어서 있죠. 나한텐 동봉됐던 총은 없지만 박스에서 볼수 있는 대로 아주 제대로 된 물건이었죠. 하지만 건전지를 쓰는 폼기기 중 하나입니다. 아이 얘기도 해야겠군요 언제나 대형 건전지를 써야 돼요. 하지만 AC 아답터를 쓸 수도 있죠. 이제 말해 주시오. 이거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가게로 달려 어, 대형 건전지 다 사갖고 발리식수를 즐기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벽에다 꽂든가? 유일한 문제는. 많은 폰 게임기들이 AC 어댑터가 포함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쩌면 사람들이 잃어버렸거나 망가졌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박스를 보면 건전지를 선택 사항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은안 나와줬을 겁니다. 대체 건전지를 뭘 하겠어요? 이거 바다에 갖고 가서 놀라고요? 뭐 건전지 회사에서 무슨 거래를 한 거예요, 대체? 이 건전지 더 팔려고? 좋아요. 이거 마그나박스 오디세이 4000입니다. 오디세이와 팩을 쓰는 오디세이 2 사이에 마그나 박스는 엄청난 수의 폰게임기를 만들어 이름에 천단위 숫자를 붙였습니다. 여기에 가장 큰 발전은 아무 방향으로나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직선 위아래뿐만 아니라 페어찰드 앱 채널 앱도 또 다른 발전형인데 이건 팩을 쓰는 오락기지만 대단한 폰게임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조종기는 매우 복잡한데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걸리지만 일단 그러고 나면 아주 끝내줘요. 스틱을 움직이면 방망이를 아주 자유롭게 움직이고. 돌리면 방망이의 각도가 바뀌죠. 누르고 뽑으면 골키퍼가 움직여요. 이야, <laughs> yeah. 친구같이 하면 아주 바쁘고 열정적인 퐁이 됩니다. 이건 콜레코 텔스타입니다. 또다시 조종기가 기계에 붙어있죠. 종목은 세 가지입니다. 테니스, 하키 그리고 핸드볼. 이것도 또 다른 기본적인 폭우라기죠. 마침내 콜레코 텔스타 아케이드가 등장했군요. 이 난장판 좀 보세요. 핸들, 총. 어떤 미친놈이 이런거 만들었어 믿거나 말거나 이거 사실 팩을 씁니다 이야 이거 트라이포스 같아요 오락기에 붙이는 은색 삼각형이라니 한쪽은 평범한 폰게임기가 있고 다른쪽은 레이싱게임이 있습니다 레버로는 속도를 조절하고 핸들은 차로 새로 움직이죠 좀 멋지기도 합니다 근데 게임이 구려요 총게임은 떨어지는 별을 쏜건데요 역시 게임이 구려요 총이 망가질 수도 있고요 누가 알아요 자 이상 퐁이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오락기들이 등장했었죠 어떻게 그런 단순한 게임이 이렇게 잘 팔리는 장사가 됐을까요 30년 전 사람들의 생각이 보이는군요 와퐁 이거 정말 최고야 이거보다 절대 좋은 건안 나올 거야 여기 있는 건 엑스박스 360인데 무슨 최신형 오락기라고 하더군요 잘은 몰라도 그래픽이 좀 나아 죽겠죠. 컬러 수도 있고요, 한번 해보죠. <laughs> <laughs>